2023년 1월 양띠들 91년생 33살 되신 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남자분들보다는 여자분들의 기운이 더 좋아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평탄하다고 평범하다고 소리가 나와도 실질적으로 91년생 33살 되시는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1월 달부터 스타트가 되게 좋아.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주변의 사람들로 인해서 하나둘씩 자꾸 늘어간다 그래. 그렇기 때문에 내가 무언가를 하고자 하고 했을 때 나는 가만히 있어도 내가 말 한마디만 던져도 주변 사람들로 인해서 일이 이루어진다는 소리가 나와. 그러니까 91년생 33살 되시는 양띠분 여자분들 무언가 이직을 하거나 사업을 하시거나 변화를 준다고 했을 때 좀 과감하게 움직이시면은 주변의 사람들로 인해서 도움이 되실 거야. 79년생이라 45살 양띠들 같은 경우에는 몸에 병환, 질병이 좀 생겨가지고 내가 하던 일을 손을 좀 놓게 되시는 형국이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1월 달에 들어서서는 질병관리 잘 하셔야 돼. 안 그러면은 내가 갑자기 쓰러진다거나 내 몸에 칼을 댈 일이 생기시기 때문에 이것저것 좀 신경을 쓰셔야지. 안 그러면은 내 기운에서 나를 깎아먹고 갉아먹는 운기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거를 좀 조심하시라는 소리. 그렇게 돼서 내 마이너스 되는 충전되는 에너지를 좀 다른 쪽에서 채우셔야 된다는 소리가 나와. 67, 67년생이라 57 되시는 양띠들. 그간에 고생이라든가 고통이 조금 힘이 들었다는 소리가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손들로 인해서 발복할 일이 있다 그러셔. 자손들로 인해서 기쁨을 누리다는 소리가 나오고, 기운들 자체가 어찌 보면은 엄마의 기운으로 인해서 자손들도 좀 잘 될 수 있는 기운, 영향을 받아서 좀 움직일 수 있는, 특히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더 기운이 좋거든요. 남자들도 기운이 좋지만 남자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승진, 내 자리가 올라갈 수 있는 영광을 누릴 수 있는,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손들로 인해서 기쁨이 다가오는 기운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좀 한 달 보내시면 좋겠어요.
대박나시오. 구독하시오. 온다 온다 신이 온다.